어디를 갈까나?
잠시만요.
배틀 로얄. 가스다. 안전지대로 이동해.
아, 이거 또,
이거 필요한 사람?
오케이.
여기서 강화한다. 준비해.
예.
한 사람이 먼저 먹어?
음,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냥 가?
애들 바로 오네.
음.
파출소 갈게요. 파크 가죠.
이동한다.
그냥 그럼 쭉 날라가? 파크까지?
네.
소방서까지?
네.
나 일 층?
주 목표는 모든 적을 제거하는 것이다.
학교 날라가요.
음.
<clears throat>
산탄총이다. 장전탄총이야. 산탄총 발견.
한 스쿼드였어요?
난 못 봤어.
어, 어, 빨점 두 명 이상이었어요. 어, 사우나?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열렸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하나.
오케이, 뒤로 좀만 빠져.
괜찮아, 구해줄게.
밑에 하나 더 있네.
네, 둘 이상인 것 같아요.
갑바 깨졌고.
아이고. 와. 하나 쓰러짐.
갑바 깨짐. 하나 갑바 깨짐.
아, 얘네도 하나.
하나 쓰러짐.
얘네도 하나. 우리 쓰러지고.
뒤로 빠져.
장전 중.
아, 저, 씨.
어이야. 하균이 살릴게요. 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까비 까비.
아이고야.
아. 까비, 까비.
굴라그에 왔군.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다.
아, 스나 개 똥총이네. 맞았는데 안 죽네. 세 대 맞춰야 죽어?
발로 도발하거나 돌을 던져 적의 주의를 끌 수 있다.
안전 지역으로 가야 한다.
싸움 시작이다.
왼쪽 봤어. 왼쪽 중앙.
철저히 대비하라.
적배 중앙.
이제 다음 차례다.
왼쪽 중앙 중앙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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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 가운데 왼쪽.
잘 들어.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갈 수 있지만 지면 끝이다.
어, 있다, 여기. 아, 씨.
지옥
여기 있어요.
은통 당했군.
확인.
곧 재배치한다.
오지 마세요, 둘 이상. 하나 쓰러짐. 나이스.
어디 죽어 사기를 꽂고 있어. 일 층에 있었어.
가스 오는데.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저 샷건.
혼자.
나이스! 에, 멍청이들.
너네들이 줬어, 사건을.
혼전이야?
예.
그럼요. 여기서 무장을 뽑았구만. 아, 돋보기 뭐가 돼?
삼천사백.
돋보기 먹고 올까요?
빨리 상자를 확보해.
먹어.
장비 표시. 계약 갱신. 새로운 목표를 식별했다.
넘어가야 되네. 여기, 어, 탄 필요해요?
아니,
필요하면 얘기해요.
아니요, 저 만발.
오케이.
얘 그라우 삼십 발이네.
빨간색 끄라고요?
어, 얘네 거.
계약 갱신. 새로운 목표를 식별했다. 모든 보급 상자 확인 완료.
오,
잘했다.
돈 많다.
돈 주세요.
하균이 형, 저 드세요.
가고 있어요.
가스 들어오는데?
어, 어, 형 빨리 드세요, 저거.
이거 그냥 우리 저거 삽시다. 일단 장갑판 드세요.
어, 들어갈게요.
어차피 저거 오니까.
어, 빨리 오세요.
사놓고 나중에 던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요. 어차피 무장 떨어지니까 그거 갖고 차라리 딴 거 사고.
아, 그렇구나. 음.
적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어.
어, 두 개 같은데요, 무장?
세 개야, 세 개, 세 개.
예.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여기
적 발견.
오, 반동 좋은데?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앞에서도 있네. 앞에 옆에 앞에도 들어와요.
이라면 경기장?
이동한다.
멀리 순화한 거 같은데, 저거?
걔, 아까 걔네들 쓰나? 여기 앞에도 싸워요.
적을 발견했다.
확인.
네. 건너가는 중.
형 여기. 쓰러짐.
저기 컷했나?
다리 밑에 하나 쓰러져 있을 텐데.
컷이야, 컷.
잡았나?
아니네.
다리 둘. 다리 둘 있었거든? 아까 들어온 애들은 빠진 것 같은데?
여기!
움직인다. 움직인다.
쓰러짐.
수류탄 투척.
가스 들어와요.
저기 있었어, 담벼락에.
네.
네. 카스 안 맞았어요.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살아있네.
적강아.
안전 지역으로 가야 한다.
뒤에, 뒤에, 뒤에! 아니야, 제가
어, 얘, 얘
갈게요.
처리할게요, 이거는.
빠졌다, 얘. 기절시키네.
여기.
얘? 죽으네?
아니야, 안 죽었어요. 살아있어요.
확인. 쓰러짐.
나이스.
하나 더.
저 공격이다.
친구 있다. 다 빠졌으니까 승아 너 가까운데? Nice, nice, nice.
잡았어, 잡았어.
우리 가로질러 갈게요.
확인.
어, 가스 온다.
가로질러 가자고. 형아 빨리 와.
이거 필요한 사람? 현상금 목표를 발견했다. 전부 처치해.
<clears throat> 헐.
목표 표시.
만나겠는데?
<clears throat> 아, 여기 들어갈 때가 제일 지랄 같은데.
이동한다.
여기 였는데 빠졌나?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
얘 뛰는 것 같아요. 얘로 갈 수 있겠는데?
어.
어, 어.
안 올라가나 보다. 바로 오세요.
어.
적팀이 위치를 추적하고 있다.
역시.
어, 그래. 얘 집에 있나 본데? 뒤로 빠진다.
어, 건너가는 중? 아, 낙하산 타고 갔나 보다.
넘어갔어요.
아, 저기 보여요. 두 명. 세 명.
어, 졸라 잘 뛰는데?
제 갑바 깨졌다.
빠졌어.
아이씨.
빠졌어.
가시죠.
응. 어?
어, 여기 빨점.
아직 위에 있어요.
쟤네 한 팀 있어, 저쪽 옥상에. 한 팀이야.
네, 양각 걸렸나 본데? 둘 쓰러짐.
오케이, 가는 중.
어, 둘 쓰러졌는데 살았나 보다. 하나 컷. 뭐 어디서 쏘는 거야? 또 딴 데서 쏘는데?
뒤에서 쏠걸?
어디 갔노?
왜?
터널 안에 들어갔네.
어.
시간이 다 됐다. 계약을 중단한다.
안돼.
쟤네 내려올 것 같은데?
병원 옥상. <clears throat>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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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차도 하나 내렸어?
뒤에.
왼쪽!
갑박 깨짐, 갑박 깨짐.
쓰러짐. 팀전면.
그,
나이스. 살릴게요.
어. 여기 이거, 그거 있다, 이거. 장주 있다, 장주.
예, 저 먹을게요.
어.
아, 뭐야.
새끼 다 온 건가?
상자 좀 쓰고 갈게요.
어.
마스크는 다 있죠?
응.
네.
음.
오, 살렸다, 상점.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뛴다.
뛴다, 뛴다.
표시 잊어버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여기, 송전탑 밑에.
하나는 좀 멀리 뛰었는데. 컴퓨터 밑에 갑박 깨졌어.
붙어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기절 수류탄.
에이씨. 녀석들 되게 짧네. 친구 어디 갔어? 한 새끼는 튀었잖아.
가스 온다. 명식이 오백 원만 떨고 있어.
나 돈 존나 많은데. 뭐 사줘? 사고. 무인정 사고.
어, 가야 돼, 가야 돼.
아, 가자. 가서 줄게.
오케이.
미안해.
아니, 아니.
승우야, 내가 달리면서 뛸게. 돈 줄게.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어, 아니요, 아니요, 형님 괜찮습니다. 가서, 가서 주세요.
여기서 쓰면 되니까.
네.
무기상 발견. 장비 챙겨. 요청 취소.
음.
현 위치에 공중지원 요청한다.
가자.
현장에 무인 정찰기.
꼭 병원에 둘, 트레인에 하나.
갑바 번들 하나만 좀 사주세요.
아빠 번들?
제가 살게요.
상, 저기 승우, 일단 너 그거 브이알 키트 사고 남는 돈으로 사.
음. 아니, 나 이백 원만 주면 돼.
아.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병원,
어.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트레인, 오른쪽에.
이동한다.
어, 형, 저 확산탄 좀 살게요.
저 옥상에 있나 본데? 저 옥상 있다.
여기.
잊어버려.
요즘 옥상 보였어, 얼굴.
이쪽으로.
아, 오케이.
이거, 어, 돌아갈게요. 왼쪽으로.
병원 애들 만날 건데. 병원에 있던 애들 두 명. 뛸 텐데, 지금.
네. 저 옥상 애들보단 나아요.
가자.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와.
오호. 돈 많다. 씨. 여기 앞에 빨지붕. 아니구나. 들어오세요.
어, 저,
네, 가는 중.
가스가 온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이거 지붕, 지붕 누구예요? 지붕 소리.
우리 아니야.
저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지붕에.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있어요, 지붕에.
레이더 탐지 개시.
어, 지붕 보인다. 그림자 보여요. <clears throat> 확산탄 날려볼까요? 떨어질 텐데.
어, 잠깐만, 대기. 나 올라가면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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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산탄 날려, 지금.
네.
아군 확산탄 접근 중.
비행기, 쟤 낙하산
내려가라.
아, 아예 떨어졌어요, 그냥.
탔다. 낙하산 탔다. 장갑판 주머니 먹었어. 이거 우린 안 맞지?
네.
승우 거 우린 안 맞지 않냐?
안 맞아요, 안 맞아.
네, 저만 맞아요. 어, 뭐야?
어?
기다려.
나 밑에 있었는데?
어, 괜찮아.
와.
또 장갑판 있냐?
예.
그냥 잘랐어요. 들어가야 돼.
여기.
어, 예. 깠어요.
장갑판, 여기 먹어, 장갑판. 여기도 하나 있어, 여기 지붕에도. 내렸다.
오케이, 확인.
앞에 지붕, 지붕.
양각이야, 양각 뒤에도 있어.
아, 뒤, 뒤. 왼쪽, 왼쪽. <clears throat>
지붕!
가스가 가까워진다.
형, 여기 지붕.
안전 지역으로 가.
여기. 아까 명식이 쏘던 애는 어디야, 그러면?
왼쪽이었어요, 왼쪽. 왼쪽 들어갔어요. 건물로, 빨간 건물로 들어갔을 거예요.
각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아, 여기 머리 위에 있네. 이 건물에 있다.
예, 거기.
어, 잠깐만, 상점 쓸 수 있겠는데?
얘네들 지금 딴 애들하고 싸워요.
응, 상점 쓰자. 아, 아씨, 돈이 안 돼, 돈이 안 돼, 어, 돈이 안 돼, 돈이 안 돼.
오케이.
잡아야 돼. 어, 되겠다. 나 송이야 돈 좀 주라. 나 혼자 갔다 올게.
네?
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돈만 떨거나.
아, 오케이.
돈만 떨거나.
아, 오케이. 아, 형, 근데 가야 돼.
가스 접근 중.
이게 방금 문 박차고 나온 것 같은데 애들?
앞에.
아닌가?
하나 쓰러져.
모든 적을 제거하라.
제 위에.
오케이. 쓰러짐. 나이스. 살렸다.
아,
집.
위에 셋, 집안에 셋. 음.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왼쪽으로 깎아가야 돼.
그 집에 셋 있어.
이 층 째고 있어요, 우리.
저기.
돌아서 가, 돌아서.
저기도 있어요. 누가 쏜다, 쟤네.
쟤네 저 집이랑 싸운다. 밑으로 크게 돌자.
<clears throat> 어, 바로 앞에 집에 있다.
어, 어.
가요?
어.
잡아, 잡아. 얘네 닦아야 돼. 혼자 있어?
잡았어요. 팀전.
그럼 우리가 이제 바깥에 있는 애들이랑 싸워야 돼.
어, 무서워.
오른쪽에는 조심하고. 한 칸 더 전진해.
여기.
아, 안 가도 되겠다.
저기 장기, 잠긴다, 저기.
이제 들어와야 되네. 뛴다, 뛴다, 왼쪽.
한 명은 살아고, 살아갔어요.
어.
창문 조심.
헐.
이 층. 문 열고 붙는 소리. 앞에, 안에 들어와 있다.
그,
헤.
현재 열 명 남았다. 이대로 계속해.
바깥에 있다.
어, 뭐야, 여기
씨포 깔았네.
어.
잠기는구나.
씨포 깔았어.
이 층에 있구나.
네. 나왔어, 쟤.
엄마!
서로
뒤에 벽 뒤로, 뒤에 벽 뒤로. 어, 그 자리 괜찮은데? 어, 어차피 가야 되네.
버텨봐. 거기서 버텨봐.
어, 거기서 낚으면 되겠다.
낚으면 되겠다. 기다리면 애들 오겠다. 누워있어, 누워있어.
네 명, 세 명. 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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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이스.
아, 좋아. 나온다. 벽에, 벽에.
가봐, 가봐, 가봐. 쟤네끼리 싸울 거야. 쟤네끼리 싸울 거야.
쟤네 지네끼리 싸워.
어머!
뒤에, 뒤에 하나 더.
얘만 잡으면 된다 보다.
나이스!
와!